용인시가 명지대 한옥기술개발연구단과 고려시대 대몽항쟁의 전승지인 처인성의 역사적 의의를 알리는 처인성 한옥역사교육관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그 역사성이나 정체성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명지대와 용인시가 처인성 한옥 역사교육관을 만들 수 있게 된 것은 용인의 큰 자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100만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하고.
한옥의 중심이 이제 지금까지는 뚜렷이 한옥하면 어느 하는 지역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협약식을 계기로 해서 한옥을 하시는 전국에 관심 있으신 모든 전문가 또 관심 있으신 우리 국민들이나 누구든지 이곳 용인으로 오셔서 이 한옥에 대한 것을 경험하시고 그러시게 될 줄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이에 따라 용인시는 명지대와 함께 국토교통부의 도시건축 연구사업과제로 선정돼 국비 30억 원을 확보하고 처인구 남사면 아곡리 처인성 일대에 한옥역사교육관을 2021년까지 준공합니다. 교육관은 국내 최초로 순수 목재만을 사용해 경간 10m의 대공간 한옥으로 지어지며 시는 인허가 등 행정지원과 함께 시비 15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